안녕하세요 형님들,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자 제이 부 방송입니다. 아까 전 일 부 네, 오후 야구 그리고 저녁 축구 분석 끝났고요. 지금은 이 부 믈브 그리고 새벽 축구 배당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오 분입니다. 현재 시간 기준으로 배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예, 물부부터 훑어볼게요. 자, 백사십칠 번 양키스 대 워싱입니다. 지금 양키스 위닝 시리즈 네, 이 승 먼저 갖고 갔죠. 네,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배당적으로는 사실 비추입니다. 근데 확률적으로 보면 확실히 일 점 이육 쪽이 더 높습니다. 육십구 점 팔 퍼센트에 네, 혹시 확실히 높게 나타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. 물론 기대수값이 영 점 구삼 이상은 되지 않기 때문에 비추천으로 뜹니다만 확률적으로 보자면 일 점 이육 쪽이 확실히 높습니다. 자, 뭐 핸디 같은 경우에는 딱히 추천되는 값은 없네요. 패스하도록 하고요. 언더보도 패스하겠습니다. 일 점 이육 사실 넣을 필요는 없죠. 똥 베꼈다가 네, 터지면 좀 마음 아픕니다. 네, 물론 네, 일단 양키스 승 쪽이 네, 좋습니다. 네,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 마이애미 대 네, 애틀. 네, 이번 시리즈 일 승씩 갖고 갔죠. 자, 오늘 경기 일 점 구육 마이애미 네, 역배 받았고요. 애틀 일 점 육공입니다. 자, 배당으로 봤을 때는 오십육 점 팔 퍼센트 비추긴 하지만 그래도 방향성 일 점 육공이 더 높고요. 최근에는 네, 서른한 경기 중에 스무 경기 일 점 육공입니다. 정배 쪽입니다. 육십사 점 오 퍼센트 일 점 영삼. 네, 원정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틀 승입니다. 핸디 같은 경우에는 풀엔 이 점 오 풀엔은 네, 지금 홈승이면 마이애미 이 점 오 풀엔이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도 칠십사 점 사 퍼센트 홈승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애틀 일, 이 점 차 승리로 네, 득점 차이 그렇게 크지 않게 애틀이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팔 점 일 점 칠팔, 오십구 점 오에 일 점 영육, 그리고 육십삼 점 이에 일 점 일삼입니다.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아까 전 방송은 네, 프로토 구십구 회차까지였고 믈브 다 끝났기 때문에 백 회차까지 다 업데이트 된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네, 프로토 백 회차까지 업데이트 된 상황이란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자, 일 점 육공 애틀 승에 팔 점 오에 일 점 칠팔 언더 추천드립니다. 네, 다음 경기 클블 대 템파입니다. 네, 방금 전 경기랑 동일 배당입니다. 일 점 구육 대 일 점 육공이죠. 일 점 육공 쪽이 네, 괜찮다고 말씀드렸죠. 네, 원정 사이드. 네, 클블 대 템파도 지금 한 경기씩 노다 먹었죠. 네, 오늘 결과 보겠습니다. 자, 핸디 같은 경우는 아까랑은 다른 값입니다. 네, 아까는 홈 쪽으로 나오는 배당이었죠. 지금은 네, 비추 그리고 원정 마헨 쪽으로 오히려 같이 보고 있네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마헨 사이즈까지 저는 볼 수 있을 거라 봅니다. 마-, 물론 마이너스 이 점 오 마헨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일 점 오 마헨이 괜찮겠네요. 자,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어, 최근 추세가 열한 경기 중 일곱 경기, 사실 확률은 높지만 경기 수가 워낙 적어서 요거는 네, 빼도록 하겠습니다. 언오버는 패스하겠습니다. 자, 방향성 보자면 저는 템파 마헨까지 보는 게 어떤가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일 점 육구 템파 승입니다.
네, 중간에 축구가 많아서 네, 프로토 넘버는 좀 점프가 컸습니다. 이백일 번입니다. 아까 백육십 번대에서 바로 이백일 번으로 넘어왔어요. 자, 시애틀 대 샌디입니다. 시애틀 홈에 일 점 오팔 정배고요. 샌디 일 점 구구입니다. 네, 이 팀도 지금 이번 시리즈 한 경기씩 노나먹었죠. 샌디가 오늘 일 점 차로 이겼었습니다. 오늘 경기 일 점 오팔 대 일 점 구구는 어, 일단 일 점 구구 쪽, 네, 역배 쪽 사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확률적으로는 일 점 오팔이 아직 높습니다. 하지만 원래 사십사 점 삼 퍼센트 확률이지만 일 점 구구가 그만큼 적중률이 많이 됐다. 보시면 한 경기 차밖에 적중률 차이 안 납니다. 이번 시리즈. 그렇기 때문에 일 점 구구가 그만큼 메리트가 더 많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일 점 구구 쪽 보도록 하고요. 자, 핸디는 일 점 이오 프렌 쪽입니다. 네, 칠십사 점 육 퍼센트 영 점 구삼 방향성 모두 샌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 부 때도 그렇고 네, 이번 방송도 지금 언더 쪽이 많이 되네요. 칠 점 오에 일 점 팔일. 자, 이 경기. 자, 이 경기에, 아, 이 기준점에 이 배당 칠 점 오, 일 점 팔일. 네, 경향성 아직도 유지 중입니다. 팔십사 점 육 퍼센트 일 점 오삼. 어, 배변 안 되면 계속, 어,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 언더 쪽 사이드가 너무 좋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배당으로 주면 일 점 구구 샌디 승에 칠 점 오, 일 점 팔일 언더 보겠습니다. 지금 이 기준점 이 배당이 안 꺾이고 있어요. <laughs> 네, 계속 유지 중입니다. 자, 다음 볼티 대 보스턴 보겠습니다. 네, 이번 시리즈는 지금 보스턴 이 승 챙겼죠. 네, 위닝 시리즈 달성했고요. 자, 오늘 기준으로 이 점 영사 대 일 점 오입니다. 일단 오 년 기준 다 비추지만, 어, 이 점 영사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최근에 좀 자주 나왔어요. 네, 그만큼 메리트 있는 배당입니다. 그리고 네, 핸디까지 홈승 쪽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 점 오긴 하지만 방향성 자체는 그래도 홈 쪽 같이 보고 있다. 거기다 언더까지 나오네요. 네, 팔 점 오, 일 점 팔육 언더 사이드. 물론 이 경기 같은 경우에 지금 해외 쪽으로 쭉 배당이 빠지고 있습니다. 보스턴 쪽이죠. 그렇기 때문에 배변 가능성도 높습니다. 하지만 현재 기준에서만 추천드리자면 네, 이 점 영사, 네, 이쪽 배당 오십 퍼센트 확률이죠. 그 배당이 더 높죠. 당연히 이 점 영사 쪽이 네, 저는 좋다고 봅니다. 그리고 팔 점 오, 일 점 팔육 언더 쪽, 그리고 좀 안전하게 가시려면 네, 프렌도 괜찮습니다. 팔십 퍼센트 확률이어서 사실 터지기 쉽지 않은 배당입니다. 네, 홈승. 그렇기 때문에 이쪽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토롱이 대 미네. 네, 오늘 토롱이 네, 미네한테 일 패하고 왔죠. 자, 오늘 최종 시리즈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자, 일 점 사오 정배 받았고요. 미네 이 점 이사입니다. 오, 이 점 이사? 오, 제가 기억하기에 어제 경기 네, 토롱 미네 일 점 사오 대 이 점 이사였거든요. 배당. 아, 이거 최종 배변 안 돼가지고 제가 방송할 때 배변, 아, 배당이랑 똑같았습니다. 그런데 어제 결, 오늘 결과죠. 네, 오 대 칠로 미네 이겼죠. 네, 이 점 이사 적중이었습니다. 쇼츠도 만들었었는데, 어, 오늘 동일 배당을 그대로 나왔네요. 이 점 이사. 네, 지금 또 백 회차까지 업데이트 되면서 경기 원래 서른아홉 경기 중에 네, 스물한 경기 적중이었는데 지금 예, 바뀌었죠. 지금 서-, 마흔 경기 중에 스물두 경기로. 왜냐면 이 점 이사가 또 적중했기 때문에 네, 원정 사이드 어, 배당 동일하게 또 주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어떻게 될지. 배변 안 된다면 또 과연 미네가 역, 또 역배 터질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자, 핸디 비추천이고요. 네, 언오버는 오버 쪽 일 점 육육 쪽 오십육 점 사 퍼센트 영 점 구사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또 동일 배당 신기하네요. 네, 미네 역배 보면서 팔 점 오에 오버 일 점 육육 오버 보겠습니다. 네, 잠시 쇼츠 찍은 거 보여드리는데 이거 어제 방, 오늘 쇼츠입니다. 어제 방송 네, 한 거 일 점 사오, 이 점 이사 네, 적중했다는 거 보여드린 건데 똑같이 나왔네요. 아, 웃깁니다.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메츠 대 필라 보겠습니다. 네, 메츠 이번 시리즈 위닝 시리즈 달성했고요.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일 점 오이 정배 받았고요. 필라 이 점 영구입니다. 어, 일단 일 점 오이 대 이 점 영구, 사십사 점 구 퍼센트에 이 점 영구 퍼센트는 물론 일 점 오이가 더 높습니다만 어, 나쁘지 않게 적중했습니다. 이 점 영구도. 근데 최근에 사십팔 점 오 퍼센트 한 경기 차죠. 어떻게 보면 이 점 영구 메리트가 훨씬 있습니다. 네, 기대가 일 점 영일 원정 쪽 배당 이 점 영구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핸디는 패스고요. 언오버도 패스입니다. 그래서 만약 배당으로 치자면 네, 수입은 안 당하겠다. 필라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화삭 대 캔자스입니다. 네, 한 경기씩 노다 먹은 상태고요. 오늘 역배 화삭 그리고 캔자스 정배 보겠습니다. 일 점 육공. 자, 배당으로는 오 년 기준 패스지만 일단은 일 점 육공 쪽이 오십육 점 팔 퍼센트로 네, 확률은 더 높은 값 유지 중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 육십사 점 오 퍼센트 네, 확실히 높게 나왔죠. 원정 사이드 캔자스 승쪽 보도록 하고요. 핸디는 이 점 오 프렌입니다. 이 점 오 프렌 홈승 사이드 그리고 홈승 사이드 둘 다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일, 이 점 차 캔자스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 년 기준 오버 쪽 네, 오십사 점 칠 퍼센트 오버 쪽 나옵니다. 그리고 최근도 어떻게 따지면 네, 영 점 구사로 기대수값은 낮지만 네, 확률 쪽으로는 오십일 점 구 퍼센트, 네, 역배임에 또 일 점 칠팔 쪽이 적중률 좀 더 높습니다. 네, 한 경기 차긴 해요. 어, 그래도 만약 추천드리자면 전 오버 쪽이 나으리라 봅니다. 자, 그래서 네, 캔자스 승에 팔 점 오에 일 점 칠팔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경기 밀워키 대 네, 애리조나. 네, 스윕전이죠. 오늘 밀워키 일 점 오사 정배 받았고요. 애리조나 이 점 영오입니다. 오늘 좀 그래도 경기 좀 비등비등해 갔는데 결국 네, 애리조나가 이기지 못했습니다. 네, 밀워키 일 점 차 승이었고요. 자, 오늘 배당으로는 오 년 기준 다 비추지만, 어, 이 점 영오 네, 원정 사이드 나옵니다. 다만 네, 프렌이 홈승이라서 서로 모순되는 관계입니다. 그리고 그렇게 경향성이 큰 값들은 아니라서 네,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언오버, 언오버 일 점 칠일 쪽, 아, 이것도 경향성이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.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경기는 다 패스. 다음 경기 네, 세인트 대 피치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네, 승패 핸디 패스하도록 하고요. 대신에 언오버, 언더 쪽 사이드 괜찮게 보이네요. 칠 점 오 기준점입니다. 좀 낮지만 일 점 육팔, 오십칠 점 구 퍼센트, 오십칠 점 삼 퍼센트로 거의 네, 오십칠 퍼센트 값 유지하고 있네요. 물론 일 점 팔오 네, 적중될 수 있습니다만 어, 일 점 팔오 자주 보던 배당이죠. 그래도 기준점 일 점 칠 점 오에서는 일 점 팔오는 네, 메리트 있는 배당이 아니네요. 네, 일 점 육팔 쪽이 좀 더 메리트 있습니다. 네, 칠 점 오, 일 점 육팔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반적으로 칠 점 오 기준점은 좀 언더 사이드가 좀 많이 떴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 텍사스 대 천사. 네, 여기도 패스하겠습니다. 이 점 영오가 추천되긴 하나 그렇게 메리트 있는 경향성은 아닙니다. 네, 넘어가고요. 네, 휴스턴 대 콜로 보겠습니다. 예, <laughs> 배당 일 점 일구에 삼 점 삼팔. 예, 두 경기가 있긴 했었어요. 예, 두 경기 적중인데 세 경기, 세 경기 될지는 봐야 되는데 세 경기, 한 경기 이렇게 되진 않겠죠. <laughs> 자, 패스하겠습니다. 이런 거 건들지 않을게요. 무섭습니다. 뭐 그래도 가자면 그래도 언더 쪽 사이드가 낫지 않을까. 팔 점 오, 일 점 육삼 쪽 오십팔 점 일 퍼센트, 그리고 오 년 기준도 추천은 안 되지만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네, 경향성은 좀 더 언더 쪽에 있습니다. 네, 가신다면 팔 점 오, 일 점 육삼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엘에이 다저스 대 신시 이백오십 번이고요. 네, 오늘 경기 네, 스윕전이죠. 이것도 일 점 삼오 대 이 점 오삼입니다. 일단 홈승 사이즈 오 년 기준으로 육십구 점 팔 퍼센트 홈승 사이드 괜찮습니다. 물론 기대값이 낮긴 하지만 뭐 최근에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영 점 구공 기대값, 기대값이 좀 낮긴 합니다. 그래도 확률적으로 따지면 사실 일 점 삼오 정배 쪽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비추천 뜨긴 하나 네, 홈승 쪽이 훨씬 유리한 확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엘에이 다저스 승축 보도록 하고요. 자, 핸디 같은 경우에는 네, 비추천 육십일 점 구 퍼센트, 물론 프렌 쪽이 좀 더 높죠. 육십구 점 이 퍼센트. 그렇기 때문에 일, 이 점 차 엘에이 다저스 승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칠삼 쪽 팔 점 오 기준점에 오십오 점 일 퍼센트, 그리고 최근은 육십 점 오 퍼센트로 확실히 오버 쪽 사이드가 좀 더 네, 괜찮게 나오네요. 그렇기 때문에 배당으로 보면 일 점 삼오, 네, 엘에이 다저스 승 보고 팔 점 오에 일 점 칠삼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샘프 대 C컵입니다. 네, 우선 샘프가 일 승 먼저 갖-, 갖고 갔죠. 오늘 보겠습니다. 역배 일 점 구삼에 C컵 일 점 육입니다. 오 년 기준 비추천이지만 최근 일 점 구삼 역배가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적중률이 네, 두 경기 더 높았습니다. 일 점 영이. 어, 물론 확률적으로 보면 어디든 적중할 수 있습니다. 네, 정배도 적중할 가능성 높아요. 하지만 네, 기대 수익값적으로는 일 점 구삼이 훨씬 좋죠. 네, 기대 수익값으로 추천드리기 때문에 오십이 점 구 퍼센트에 일 점 구삼 쪽 추천드리고요. 네, 프렌 쪽 방향성, 네, 좀 더 안전하게 가시면 프렌이 낫겠죠. 네, 홈속 사이드 같은 쪽 보고 있습니다. 샘프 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네, 팔 점 오, 일 점 칠사, 일 점 칠팔 쪽 오십사 점 칠 퍼센트 오버 사이드 나오죠. 최근 추세는 사실 좀 떨어지긴 했어요. 기대수익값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. 그래도 두 배당을 비교했을 때는 네, 오십일 점 구 퍼센트에 일 점 칠팔이 좀 더 낮죠. 그렇기 때문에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비추천이긴 하지만 같은 경향성으로 오버 보겠습니다. 자, 아이고 잘못 할 뻔했네요. 자, 일 점 구삼 샘프 승에 팔 점 오, 일 점 칠팔 오버입니다. 네, 다음 오클 대 디트입니다.
네, 오늘 스윕전이죠. 오클 이 승 갖고 갔고요. 자, 일 점 구칠 역배 받았고 디트 일 점 오구입니다. 과연 스윕이 될지. 일단 배당적으로는 네, 일 점 구칠 쪽이 훨씬 메리트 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년 기준도 거의 오십 퍼센트 확률이에요. 그리고 최근은 일 점 구칠이 육십 퍼센트입니다. 지금 지난 회차까지 백 회차까지 다 업데이트 된 상황인데 일 점 구칠 확률이 육십 퍼센트에 그만큼 적중마, 적중률 높은 배당입니다. 홈승 강추죠. 네, 오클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핸디가, 어, 핸디도 경향성 좀 좋네요. 어, 서른네 경기 중에 열네 경기 사십일 점 이 퍼센트. 어, 어떻게 보면, 어, 경향성도 이것도 좋습니다. 물론 얘가 너무 좋아요. 일 점 구칠 너무 좋습니다. 서로 모순되는 관계예요. 지금 오클 승에 디트 이 점 오 마인이니까 어떻게 보면 오클 승 또는 디트 마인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하지만 경향성 더 좋은 쪽이 지금 일 점 구칠 쪽이죠. 오클 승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언오버 오버 쪽 일 점 칠팔, 십 점 오 기준점입니다. 오이구, 십 점 오 기준점에 오버 나온 경향성 많이 없었는데 요 배당은 네, 오버를 더 적중이 높았네요. 육십삼 점 삼 퍼센트. 물론 세 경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패스지만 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확실히 오버 쪽 사이드가 네, 메리트가 많습니다. 오늘 다득점 경기 한번 기대하면서 오클 승에 십 점 오 기준점 일 점 칠팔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믈브는 이렇게 끝났고요. 바로 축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축구 네, 번호 다시 돌아오셔야 됩니다. 백삼십칠 번부터 다시 시작이에요. 돌아오세요. 자, 네, 라르나카 대 에스케이 브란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승패적으로 가장 높은 값은 삼십구 점 육 퍼센트에 일 점 구오겠죠. 근데 일 점 구오 원래 사십사 점 칠 퍼센트의 적중 확률인데 너무 낮게 나왔습니다. 물론 이 중에서는 제일 적, 적중 확률이 높습니다. 삼십구 점 육 퍼센트. 네, 받쳐주는 힘은 나쁘지 않게 받쳐주긴 합니다만, 어, 사실 메리트가 많이 없어요. 일 점 구오는 오히려 오십사 퍼센트의 일 점 육공 배당 일 프렌이죠. 네, 영 점 팔구로 기대값이 낮긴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제일 높습니다. 그리고 아마 무사이드도 그렇고 나쁘진 않게 받쳐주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자고 하자면 저는 일 점 육공 쪽이 낫지 않나. 물론 좀 더 도전해봤는데 저 무사이드가 제일 괜찮아 보이네요. 이십팔 점 구. 네, 안전하게는 저는 프렌 쪽이 낫다고 봅니다. 그리고 좀 빠지고 있는 추세네요. 배변 되겠습니다. 백 퍼센트. 어, 오십팔까지 빠지고 있네요. 네, 현재 기준에서는 저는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프렌. 자, 언어버는 패스입니다. 네, 다음 경기 네, 카라바흐 대 페렌치바. 네, 승무패 적중확률 이 점 영칠 쪽이 가장 크죠. 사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어, 받쳐주는 힘은 일단 마헨 쪽은 네, 패스하겠습니다. 십육 점 삼 퍼센트 너무 약합니다. 오히려 받쳐주려면 차라리 햄무 쪽이 낫긴 하죠. 이십이 점 사 퍼센트. 하지만 이 경향성에 비해 네, 일 점 오삼 일 퍼센트 쪽이 육십일 점 칠 퍼센트예요. 확률 너무 좋죠. 그 받쳐주는 힘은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영 점 구구칠. 네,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사, 삼십이 점 이 퍼센트 영 점 구공. 어, 너무 좋아요. 차, 차라리 보자면 안전하게 가시는 건 저는 일 퍼센트 쪽 추천드리고, 어, 조금 더 보자면 저는 역배도 충분히 가능한 배당 보입니다. 이 점 칠오. 네, 메리트가 있죠. 무보다는 확률적으로 삼십이 점 이 퍼센트가 더 높죠. 그래서 네, 아마 역배도 볼 수 있지 않나. 자, 참고로 현재 시간 배당입니다. 배변 잘 돼요, 축구는. 네, 현재 시간 기준으로 추천드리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 점 칠오 쪽 추천드리지 않을까. 안전하게 가자면 네, 일 점 오, 아, 일 프렌 일 점 오삼 배 쪽입니다. 자, 언오버는 네, 경향성 그렇게 없네요. 넘어가겠습니다. 네, 리그컵 경기입니다. 어, 이거 배당이, 어, 미친 배당이 나왔네요. <laughs> 잠시만요. 아, 일단 배변될 가능성 높습니다. 지금 배변될 가능성 높아요. 어, 일 점 삼칠이 일단 육십이 점 사 퍼센트 사실 좋게 나타나는 배당입니다. 거기다가 네, 마헨, 마헨도 받쳐주고 다 지금 기회값 너무 좋게 받쳐주는 형태예요. 근데 이거 이 점 오공 뭐죠? 육십사 점 칠 퍼센트예요. 예? <laughs> 원래 이 점 오공 적중하면 삼십사 점 사 퍼센트인데 어우, 뭐 적중에 너무 높게 나오는데요, 이거는? 거기다가 받쳐주는 값도 네, 무 쪽에서 아마 무로 갔을 때 괜찮게 보입니다. 물론 네, 지금 역배 자체는 아예 볼 가능성이 없죠. 십삼 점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. 어, 그래서 무 가능성 높습니다. 네, 만약에 단풀로 갈 거라면 차라리 무가 낫죠. 이 점 오공 지금 워낙 역배 자체는 나오기 힘든 확률이기 때문에 굳이 프렌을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배당으로 보자면 삼 점 구공이 훨씬 낫죠. 무를 보면서 가거나 아니면 아싸리 네, 풀럼 쪽 승 또는 마엔 쪽으로 가는 게 네, 낫습니다. 아, 이 경향성 너무 부딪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점 오공 어, 미치게 적중률이 높긴 했네요. 아마 예, 배변 안 되고 추세가 더 지속된다면 네, 값은 좀 달라지겠지만 현재로서는 너무 메리트 있는 값입니다. 하지만 지금 배변은 거의 될 가능성이 높긴 해요. 네, 지금 핸디 같은 경우에는 워낙 내려오기 때문에 만약에 전 같다면 삼 점 구공 단폴 한번 도전해봅니다. 여기서 지금 받쳐준 힘이 너무 강력해요. 그렇다고 역배는 십삼 점 사 퍼센트 안 됩니다. 차라리 무를 본다. 물론 어떻게 보면 확률적으로는 아마 승 쪽이 더 높을 가능성이 있겠죠. 하지만 베팅하면 저는 삼 점 구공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경기 옥스퍼드 대 브라이튼 보겠습니다. 네, 승무패 배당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사실 일 점 이칠 배당이 제일 적중률이 높습니다. 하지만 받쳐주는 힘이 마헨 쪽은 사실 뭐 삼십 점 팔 퍼센트로 어떻게 보면 세 배당 중에 그렇게 낮은 확률은 아닙니다. 아, 확률적으로 받쳐줄 수 있어요. 근데 메리트가 없죠. 워낙 둘 다 떨어지는 메리트입니다. 사실 이 경기는 뭐 패스하는 것도 낫죠. 근데 만약 간다면 저는 뭐 삼십칠 점 팔 퍼센트에 기대가 일 점 일일, 이 점 구공 프렌 쪽이 낫지 않나 이렇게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역배는 아예 좀 불가능한 받침입니다. 네, 그래서 만약 본다면 네, 프렌인데 물론 이 점 구공보다 차라리 펜은 아예 안 보이기 때문에 사 점 오공 무 쪽으로 가도록 하죠. 일단 확률적으로는 확실히 네, 승 쪽이 더 높습니다. 육십이 점 팔 퍼센트에 그리고 삼십 점 팔 퍼센트가 받쳐주기 때문에 네, 승 확률이 높은데 일 점 이칠 사실 메리트 전혀 없는 배당이죠. 네, 조합할 거 아니면 사실 단풀로는 네, 필요가 없습니다. 단풀로 가자면 만약 사 점 오가 더 낫다고 봅니다. 자, 현재 기준에서는 패스하겠습니다. 네, 메리트가 너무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고요. 아, 대신에 언오버 아이고, 네. 이 점 오 기준점에 언더 쪽이 메리트가 어, 있긴 있습니다만 확률 쪽은 사실 오버가 좀 더 아, 일 점 사구 쪽이 네, 확률적으로 좀 더 높아요. 배당값 대비 네, 기대 수익값이 네, 이 점 일오가 있기 때문에 추천되는 겁니다. 어, 여기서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메리트 있는 경향성은 아니기 때문에 네, 패스하도록 하고요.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 코펜하겐 대 바젤입니다. 네, 경기 메리트 있는 배당 없어서 바로 패스할게요. 네, 다음 경기 벤피카 대 페네르. 자, 이 경기는 네, 벤피카 육십 점 칠 퍼센트 괜찮은 경향성입니다. 기수가 여기는 네, 영 점 구만 돼도 나쁘지 않아요. 축구 같은 경우에는 육십 점 칠 퍼센트고요. 네, 받쳐준 건 일단 마헤는 뭐 십 점 오 퍼센트 아예 받치기 힘들죠. 대신에 햄무 이십 점 이 퍼센트 나쁘지 않게 받쳐줍니다. 영 점 구사야. 그래서 만약 갈 거면 일 점 사육에 또는 햄무, 사실 갈 거면 햄무가 더 낫긴 하죠. 자, 나머지는 지금 네, 이 점 이삼 쪽 사십삼 점 일 퍼센트 오, 괜찮습니다. 배당 대비 상당히 높게 나타납니다. 영 점 구팔. 그리고 받쳐주는 힘이 네, 무는 사실 메리트가 없지만 어, 일단 이십 점 일 퍼센트 네, 역배 나쁘진 않은데요. 오 점 일 배 기술값 일 점 영오. 만약에 간다면 일단 안전하게 만약 본다면 뭐 일 점 사육이겠죠. 하지만 어, 나는 리스크 좀 한번 도전해보겠다. 저는 오 점 일공도 나쁘지 않다 봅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프렌값도 사십일, 사십삼 점 일 퍼센트의 확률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. 근데 무를 갈 바에는 차라리 오 점 일 배당. 왜냐하면 오 점 일도 한 번씩 적중률이 네, 원래 값보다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. 자, 이십 점 사 퍼센트 대 이십 점 일 퍼센트 사실 차이 얼마 안 나죠. 그럴 바에는 배당 더 높은 오 점 일을 가겠다. <laughs> 이렇게 보겠습니다. 물론 현재 기준에서 제가 추천드리자면 아, 좀, 어, 좀 리스크 있게 가겠다. 그럼 저는 오 점 일을 추천드리고요. 아, 그래도 아, 좀 안전하게 좀 적중률이 그래도 높아야 되지 않나 하면 일 점 사육 벤피카 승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방향성은 다르긴 하지만 물론 현재에서는 추천해드리기 빡세죠. 최종은 네, 배변대 상황까지 다 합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자, 대신에 언오버는 배변 안 된다면 이 점 오, 일 점 팔칠, 육십 점 오 퍼센트에 일 점 일삼 언더 쪽 보지 않을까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 언더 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렇게 경향성 좀 부딪힐 때는 저도 고민 많이 됩니다만 어, 다른 좋은 경기가 있으면 그걸 최종 픽으로 드리죠. 굳이 매 경기를 제가 다 픽을 드릴 이유는 없죠. 어, 아까 오 점 일공 배당 아니었나요? 아, 나쁘지 않은데요. 여기 프렌드 나쁘지 않고 받쳐주는데 저라면 근데 이 경기는 네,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좀 더 적중확률 높고 그리고 마헨까지 좀 받쳐줍니다. 사십 점 오 퍼센트. 그래서 아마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네, 마헨 쪽으로 일 점 사사 안전하게 가면 네, 브릴의 승에 그리고 마헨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네, 프렌 쪽도 나쁘진 않지만 결과적으로 확률적으로 따지면 네, 육십이 점 팔 퍼센트와 그 사십 점 오 퍼센트 확률이 훨씬 시너지 효과가 좋죠. 그렇, 그렇기 때문에 네, 일 점 사삼 추천드리고 그리고 마헨까지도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쪽도 나쁘진 않지만 사실 확률적으로 따지고 보면 네, 이쪽이 훨씬 낫죠. 요 시너지 효과. 아까 경기랑은 좀 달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 보자면 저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언어번 패스입니다. 네, 한 경기 네, 셀타 그리고 베티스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메리트 있는 경기는 없습니다. 패스하도록 하고요. 대신에 언어버 네, 이 점 오에 일 점 칠구 쪽 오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이 정도면 경향성 나쁘지 않죠. 일 점 영육. 그래서 언더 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도 지금 배변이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훅 떨어지고 있습니다. 셀타 쪽으로. 자, 일단 여기까지 새벽 경기 끝났고요. 나머지는 네, 미국 축구라서 네, 축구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방송은 어떻게 보면 확률 쪽으로만 보기 때문에 뭐 스포츠, 뭐 축구, 그리고 농, 그 야구 잘 모르시는 분들도 어, 확률값으로 딱 명확하게 보이잖아요. 이 적중 확률이 어떨지는. 네, 그렇기 때문에 잘 모르시더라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어, 나는 잘 모르겠고 그냥 확률값을 쫓아갈래 하시면 네, 제 방송 꼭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네, 토분사 꼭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네, 오늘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